It is such a joy to be back in Korea. 한국에 다시 오게 돼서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습니다. I love you. 사랑합니다, 여러분. I love this nation and I love the people of this nation. 네. 여 자리에 계신 여러분, 사랑합니다. I felt an immediate connection with this nation the first time I came. 제가 처음 왔을 때 하나님과 또 여러분을 연결해주는 그런 역할을 제가 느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너무너무 사랑하는 그 마음이 저에게 심어졌어요 uh, 저는 해외여행을 별로 자주 하지 않습니다 저는 해외여행을 자주 하지 않습니다 제주 사역은 미국 본토 사역입니다. 그런데 대한민국은 하나님께서 저에게 특별한 마음을 주신 몇안 되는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이번 주에 하나님이 하실 일이 너무 기대가 돼요. 특별히 회자가 하는 거하고 이 집회는 너무 저에게 특별합니다. One of the things I love about her c o n f e r e 왜냐하면 우리 김혜자 목사님이 이 집회를 하시는 게 제가 너무나 감동돼요. 혼자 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과 여러분 각자 모든 분들도 다 같이 은혜받도록 이 집회를 여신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집회의 목적은 is not just for the individual it's for the nation amen amen and if we if we allow the lord to do so this week he will enable us to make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가 허락을 한다면 좀 말이 이상하지만 주님께서 기꺼이 하시도록만 한다면 이 집회를 통해서 나라의 운명과 길이 바뀔 줄로 믿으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Much of the earth right now is in great turmoil and transition. 지금 이 땅은 어, 굉장한 혼돈과 혼란 가운데 있습니다. Destinies of nations are being determined in this season. 여러분 많은 나라의 운명이 지금 요 시점에 달려 있습니다. The Bible says that when Jesus returns there will be sheep nations and goat nations. 아 우리 주님께서 오시면 염소와 양을 나누신다 그랬죠 한국교회는 양교회 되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탄은 우리가 가야 될 축복의 자리를 뺏으려고 듭니다 개인의 축복의 운명도 빼앗으려고 하지만 한 국가의 축복의 자리도 빼앗으려고 듭니다. 절대로 사탄이 한국을 향한 축복을 빼앗지 않도록 우리가 무언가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